어디다 보관을 해야 되나? 가스 금방 다네요. 아까 30%였는데 예, 쭉쭉 달아요, 가스가. 예, 건넌마을에 왔어요. 건넌마을에 왔고, 되게 밝다. 지금 예, 저쪽에 폐차들이 있을 거고. 예, 여기 맞죠? 가스 스테이션. 예, 정확하죠? 가스를 좀 가져갈까요? 예. 가스를 가져가고. 이게 어떤 여행의 테마가 만들어졌어요. 가스를 찾는 모험. 이래서 큰 도로만 다니는 거예요, 이제 계속. 그래서 이제 마을 순례를 계속 하는 거죠. 나중에 이제 루트가 확정되면은 그 일정 루트로 계속 돌면서 가스만 이제 3일에 한 번씩 이제 채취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면서 뭐 좀비도 만나고 아이템도 루팅하고, 예, 그런 모험이 지금 만들어졌네요. 어떤 작은 그런 저만의 모험이. 이번에는 이 길로 한번 가볼까요? 아까 원래는 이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이 가스가 지금 급해서 일로 왔는데 좀 어느 정도 가스가 충분하니까 여기로 해서, 예, 안 가본 길을 가는 걸로 하죠. 어디를 눌러야 탈 수 있니? 근데 이게 잠긴 건지 안 잠긴 건지 모르니까 그걸 연습을 해봐야겠다. 일단은 얘는 기본이 잠긴 상태죠. 자물쇠가 열려 있어요. 그러면은 열린 상태고 잠긴 걸 눌러야 잠그는 거네요. 알았어. 오케이. 자물쇠가 풀려 있어야 지금 오토바이가 잠긴 상태가 되는 거죠. 지금 잠긴 상태가 맞죠? 이거는 푸는 아이콘이니까. 정비, 가스.
가스 넣고 뭐 경적은 안 되는 것 같고, 이건 드라이빙 모드 표시해둔 데가 저쪽이네요. 이쪽으로 해서 뚜껑식물 해치를 말하는 거야 지금? 뚜껑식물이래. 귀엽네. 자, 지도를 또 봐야 돼요. 지금 깃발이 지나갔어요. 그러면은 이 길에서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야 되죠. 예. 아, 이거 불편해. 왜 이렇게 만들었어? 아니, 왜 맵이 없는 거야 이거? 너무 덥다 날씨가. 얼굴에 땀이 기름이하고 섞여가지고 번질번질하네. 아유. 이게 문제가 있는데 없는 가스로 되게 많이 갔는데 그 장소에 가스가 없어. 그럼 가스를 구할 때까지 오토바이를 못 굴리는 거잖아요. 그게 상당한 낭패다. 오토바이 그 석유를, 가솔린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. 천연 연료로 해서 옥수수랑 그 동물성 지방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, 그래서 옥수수를 이제 그레인 알코올을 만들고 이제 뭐 동물성 지방으로 무슨 뭘 만들어요. 그래서 그 두 개를 섞어가지고 이제 되게 소량으로 짜내는데, 그게 되게 힘들어요. 옥수수가 웬만큼 있어가지고는 안 돼요. 적어도 싱글 하다 보면 나베즈 게인 맵 있잖아요. 그 맵에 나온 옥수수 농장 정도는 있어야 이제, 예, 거기에다가 이제 그 맵은 또 동물들도 많아. 그 지방 같은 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하는데, 그거 하려면은 비커가 또 있어야 되고, 캠프파이어도 막 한 서너 개 있어야 되고, 뭐 그런 고충이 있어요. 오면서 샛길들이 많았는데 좀 큰 길 위주로 계속 가보죠.
지도에 바이크 표시도 안 되네. 야, 이거 짱 박아두고 잊어버리면은 못 찾겠다. 완전 시골길이야. 도시가 있네요. 다행이다. 네, 그러면 저 가스를 보충을 하죠. 네, 여기도 인적이 있었네요. 근데 도로 상태가 왜 이래. 네, 저 따끔한 맛을 좀 보여주죠. 무기도 업그레이드 했으니까. 네, 한 방에 벌레를 죽게 만들었어요. 총을 안 쓰니까. 일단 자동차가 안 보이고, 저쪽에 상가가 몰려있는 것 같네. 아니, 원래 저 뚱뚱한 좀비가 그 동물성 지방을 많이 줬는데 패치됐나? 뭐야 이거? 저 무슨 문명이야? 야, 야, 대단하다 진짜. 예술 작품을 만들었어요. 와, 이게 뭐지? 신흥 종교인가? 무슨 종교 집단 같은데? 사람들 예술 작품이 아니라, 예, 망한 거네요 이거. <laughs> 하중을 못 버티고 이게 무너져가지고 이렇게 됐구나. 저는 무슨 UFO 숭배교 뭐 그런 건 줄 알았어요. 예, 이 하중 계산을 되게 잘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뭐 폭삭 저렇게 주저앉아가지고, 예, 이제 복구 불가 상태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. 이렇게 렉이 있어. 이거는 이제 마을의 공동묘지고, 저 3층 빌딩 저기 주거기 굉장히 괜찮아요.
옛날에 한 달 동안 여자친구랑 저기서 산 적이 있는데, 예, 되게 나쁘지 않아요. 이건 식당이고, 좀비들이 오는 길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수비하기 편하죠. 여기 똥창에 빠지면은 못 꺼내니까 조심해야 돼. 좀비 잡으려고 총으로 500발, 그렇게 좀비가 있네. 가스 스테이션이 저거 은행인데 없는 건가? 없으면 망하는 건데. 네, 큰일 났어요 지금. 일단 은행에 왔으니 금고방을 또 안 갈 수가 없죠. 아, 여기 사람이 있구나. 여기 사람이 있네요. 저 이거 100 찍지 않았나요? 예, 맥스. 예. 좀비 보호가 있어요. 여태 못 봤어 좀비를. 이게 한 곳에 정착해서 막 가시 받고 방어하고 있으면 좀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. 워낙에 유저가 여기저기 산게 있는 데에다가 맵도 넓으니까 나오는 장소가 정해진 게 아니라 그 유저들 주변으로 이게 스폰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유저들이 다 흩어져 있으니까 되게 엷어지는 거죠, 좀비층이. 예, 여기는 지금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좀비가 많네요. 저거를 더 잡아야겠죠? 이렇게 해서, 네, 내려서 앞뒤로 오네요. 지금 싱크를 맞추고 있어요. 아, 스턴! 씨, 짜증나. 저 수영장 딸린 집이네 저거. 멋있게 죽는다.
구아. 아우, 아우, 개운해. 아, 10시네요. 오네요. 잠깐만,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은데? 그러지 마세요. 여기 기어다니는 놈 두 마리 있고. 예, 그래서 좀비를 잡으려면 한 곳에 그렇게 진치고 있지 말고 이렇게 저처럼 계속 돌아다녀야 돼요. 어디에 있을지 모르니까. 예. 아우 씨, 이게 움직임이 느리니까 너무 힘들다. 가만히 있어봐. 뭐였더라? 비키였나? 37분 남았네 아직도. 힘들어. 저 라이트 켜놨는데 왜 꺼졌지? 끊겨.